전국적으로 농협조합장 동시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. 다음 뉴스를 보시고 농민 여러분 정말 투표 잘 하셔야겠습니다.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로 지점장에 의해 불법 대출이 이루어졌지만 농협의 관리는 허술합니다. 탐사 취재반 이영남 기자입니다.
울산의 한 농협 산하지점. 한 고객은 재작년 8월 땅을 담보로 4억 원을 대출받기 위해 이곳을 찾았지만 대출이 안 되자 다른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자신도 모르는 1억 5천만 원이 사채업자에게 추가로 대출됐고 이자만 물게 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무단 대출에 사용된 서류는 농협에 남겨둔 근저당권 증서 등이었고 서류를 넘겨준 사람은 농협의 김모 지점장입니다.
이 서류를 별도로 가지고 있다가 무단으로 또 사람한테 연결해가지고 서류를 사용을 해버린 거예요.
김 지점장은 고객의 대출금을 중간에 가로채 써버리기도 했습니다. 재작년 5월 고객이 대출금을 중도에 상환하겠다고 하자 중도 상환 수수료 없이 상환해 준다고 속이고 이자만 대납한 뒤 2,300만 원을 상환하지 않고 써버렸습니다.
개인적으로 그 고객 돈을 받아가지고 이자를 갚아나가고 연금을 갚는 데 쓰지 않고 아예 사적으로 이용해버렸죠.
김 지점장은 농협 고객들에게 사금융도 알선해줬습니다. 금융회사 임직원이 제3자의 금전대부를 보증하거나 알선하면 불법입니다. 하지만 김 지점장은 돈이 부족한 고객들을 사채업자에게 연결해주는 등 사금융을 알선했습니다. 같은 사채업자에게만 두 번 연결했고 알선 이후 특정인과 수시로 돈을 주고받으면서 동업인처럼 행동했습니다. 심지어 지난해 7월 개인 간의 돈거래 채무를 보증한다는 대위 배상 확약서까지 지점장이 농협 직인을 찍어 발급해 주기도 했습니다. 불법 확약 뒤 채권자에게서 2억 원을 받아간 사람도 김 지점장. 기한 내에 돈을 받지 못한 채권자는 농협과 지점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
그 최고 권한 근자가 확신을 줬고요. 밖에서 만난 것도 아니라 자기 사무실로 불러서 어떤 위치를 보여줬기 때문에 거기서 제일 믿음이 갔던 거고요.
농협은 자체 감사 결과 이 같은 비리 사실 확인하고 지난해 11월 말 이곳의 단위농협 지점장을 해임했습니다. 피해자들의 항의로 농협이 감사를 벌인 시점은 지난해 8월. 하지만 해당 지점장은 넉 달 동안 직위를 유지했고 해임도 정년 퇴직을 한 달 앞두고 이루어졌습니다. 퇴직한 김 지점장이 잠적한 뒤에야 피해 사실을 알게 된 고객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. 취재진이 확인한 피해자만 8명, 피해액은 14억 원이나 됩니다. 일부는 지점장의 요청으로 대출을 받아 돈 거래를 하다 받을 길이 없어졌다고 하소연합니다.
내가 뭘 믿고 주냐 하니까 나는 퇴직비가 있으니까 믿고 빌려달라고. 나는 진짜 너무 황당한 거라. 농협의 지점장이라 하면은 완전히 믿고.
김 지점장은 앞서 다른 지점에서도 재규정 위반으로 견책 처분을 받은 바 있지만 농협의 관리는 허술했습니다.
저희들이 밖에서 일어난 상황을 알 수가 없죠. 본인이 직장 조직에서 본인이 사고치려고 마음먹고 더 치는 거야. 정상적인 절차에 의해서.
경찰도 횡령과 불법 대출에 대해서는 조사 않고 사금융 알선죄로만 수사해 지난해 11월 검찰이 약식 기소했습니다.
대출을 하니까 네. 추가로 이제 그 대출 받기 위해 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을 소개해 주는 거 요거만 했어요.
피해자가 늘어나자 경찰은 사기 연루 가능성 등에 대해 2차 수사를 벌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.